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4월 5일 식목일인데요. 식목일을 맞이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짜잔! <laughs> 보기만 해도 되게 fresh하죠? 오늘 야채를 준비했는데 먹갱이 야채를 먹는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. 또 야채랑 같이 먹을 때 고기 빠질 수 없잖아요. 오늘은 고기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아, 원래 삼겹살이나 소고기 좀 먹어볼까 했는데 오늘 또 마침 비가 오더라고요. 비 오면 창문 열어도 냄새가 잘 안 빠져나가기 때문에 냄새 안 나고 연기 안 나는 고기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짜잔! 이거 좀 너무 무거워가지고 제가 잠시만요. 짠! 요렇게 돼지갈비 3kg 준비했습니다. 같이 먹을 반찬으로는 쌈무, 그리고 배추김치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집에서 만든 쌈장, 또 빠질 수 없죠. 비빔면, 그리고 아까 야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니 여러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 아세요? 지금 아침 10시예요. <laughs> 엄마가 무슨 청개구리도 아니고 아침 10시부터 고기 먹냐고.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그랬지. 아니 엄마가 밤낮 바꾸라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생활하라고 해서 이렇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먹방을 하는데 이번엔 또 뭐가 문제냐 하니까 말을 너무 잘 듣는 게 문제래요. 음료는 제로 콜라. 오. 와, 죽인다. 자, 그럼 구워볼까요? 제가 또 고기 굽는 장인이라서 고기를 굉장히 잘 굽거든요. 이거지, 이 소리지. 와, 썸네일. 찰칵, 찰칵, 찰칵. 이것도 굽는데 오래 걸리니까 후딱후딱 많이 많이 올려놔야 돼요. 아, 냄새 너무 좋다. 너무 맛있겠다. 아, 벌써부터 팔이 너무 아픈데 갈비 구워주실 분 구합니다. <laughs> 시급 갈비로 드릴게요. 갈비는 그냥 이렇게 팍팍 막 자르는 거지. 큼직큼직하게. 아, 고기 작게 자르면은 먹는 맛이 없어. 아, 뜨거! 아, 튀겼다. 아, 뜨거. 제가 또 고기 굽는 장인이라서 고기를 굉장히 잘 굽거든요. 들어가, 나오지 마. 우리 엄마 고기 냄새 맡고 또 나왔네.
엄마한테 고기 해달라고 그러지.
그럼 나 옆에서 오마카세처럼 계속 구워주면 안 돼?
어?
<laughs> 계속 서서, 1시간 동안 서서 여기 옆에서 구워줘.
내 몰골 꼬라지가, 아, 진짜.
서 있으면 화면 안 나와.
하면서 내가 하나씩 먹어도 돼?
먹어, 먹어, 먹어.
그래, 그래.
내가 말했잖아. 내가 방금 얘기했거든. 고기 구워주시면 시급으로 갈비 드린다고.
어, 그랬어?
저희 엄마가 해주겠대요.
야, 이제 먹어.
익었다. 내가 다 구웠는데? 지기야.
이제 먹어.
아, 근데 왜 냉동실에 밥이 없는 거야?
어, 아침에 일어나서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먼저 저기 했잖아.
짠, 여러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.
고기 먹었는데 밥 먹는 거 아니야.
맞아. 그건 거야.
응.
쌈 싸서 먹어야지. 깻잎에다가 쌈무 올리고 돼지갈비 올리고 마늘에다가 쌈장 탁 찍어가지고 김치.
응.
아, 진짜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.
아.
무슨 소리세요? 됐어, 이제 빠져. 내가 고기 구울 때 부를게.
현애라며. 그럼 하나 싸줘야지.
엄마 것도 싸줄게요. 난 고기 제일 작은 거.
야.
<laughs> 김치 올려서 요건 엄마 거. 효녀라서 푸짐하게 올렸어요. 자.
아이고, 맛있겠네.
와, 근데 너무 맛있다.
응. 아침부터 고기가 들어가 했는데 들어가네. <laughs>
먹으면 다 들어가지.
그니까. 해주는 척하면서 하나 더.
아, 근데 가스 방금 갈았는데? 안 돼, 나 고기 먹어야 되는데? 됐다, 됐다, 됐다. 깜짝 놀랐네. 엄마 돌아와서 그래.
난 다 먹었으니까 가야지.
어이가 없네. 미리미리 올려놔야지 고기 먹을 때 쉬는 타임을 만들면 안 돼요.
또 하나 이따 또 올게.
어이가 없다, 진짜. 이거 미리 덜어놔야지.
와. 아, 너무 좋다. 쌈! 아, 저 원래 쌈 잘 안 싸 먹거든요? 근데 오늘 쌈 싸 먹는 게 왜 이렇게 맛있지? 또 하나 완성. 아, 뜨거우니까 좀 덜어가지고 식혀놔야 돼. 엄마 해줄 일이 생겼어.
뭐?
비빔면 만들어줘.
비빔면 어떻게 만들어?
이게 컵라면이야 만들기 쉬워.
물 끓여야 되잖아.
응?
물 끓여야 되잖아.
응, 정수기물 넣어도 되는데?
내가 근데 거기 가야 되잖아.
어차피 얼굴 안 나온다니까.
다시. <laughs> 아니?
엄마도 연예인병이야? 그래도 아빠 연예인병은 좀 아니야.
응?
어?
내가 알아보는 게 아니라 연예인들이 아유 혹시.
와. 3kg도 얼마 없어요. 다 먹었잖아. 봐봐. 끝이야 이게.
그러네.
그지? 아니 없어요 이제. 끝이야. 얼마 안 돼. 3kg도. 쌈 싸줄까? 응. 아, 딸 때문에 엄마 호강한다. 호강해. 아침부터 고기도 먹고. 진짜 엄마는 딸 너무 잘 뒀다. 엄마가 만들어준 비빔면까지 완성. 이거지. 아 뜨거워, 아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쌈무랑 비빔면. 김치. 자, 깻잎 두 개를 합쳐. 위에 쌈무를 깔아줘요. 비빔면도 올려주고, 고기 올려주고, 마늘, 쌈장. 탁. 와, 이거지. 이거지.
어우, 맵다. <clears throat> 어우, 맵다. 아, 너무 큰데? 이제 와서 커. 아, 고기 작게 자르면은 먹는 맛이 없어. 아, 돼지갈비는 콜라다. 너무 좋다. 마지막이야. 끝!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집에서 돼지갈비 구워서 먹어보았는데요. 고기도 굉장히 부드럽고 양념도 달콤하니 맛있고, 그리고 각종 반찬들이랑 쌈 싸서 먹었는데 쌈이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쌈 싸서 먹는 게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고기는 한 요 정도 조금 남았거든요. 짜잘짜잘한 거 요거는 카메라 끄고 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식목일입니다. 풀 드세요, 풀. 아, 근데 이거 올라갈 때쯤에 식목일 다 끝났네. <laughs>